에스겔 33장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의인이 의를 행하다가 돌이켜서 악을 행하면 그 전에 의가 그 사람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고, 악인이 악을 행하다가 돌이켜서 선을 행하면 그 전에 악이 그를 멸망시키지 못할 것이다. 그죠? 근데 의인이 의를 행하다가 왜 악을 행하게 되는가? 왜 넘어지게 되는가? 왜 타락하고 왜 실족하게 되는가? 그 원인을 얘기했어요. 그 원인을 뭐냐면 자기를 스스로 믿는다 그랬어요. 자기를 스스로 믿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바라보는 데가 달라졌다, 이런 얘기. 바라보는 데가 달라졌다. 사람의 의인이 되려고 그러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어요. 나를 복음을 왜 전해요? 로마서 1장에 보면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믿어야 순종할 수 있어요. 안 믿고는 순종 못해요. 그래서 행함이 있는 삶, 믿음이에요. 믿음이 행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믿음과 격리되는 게 아니에요. 믿습니까? 그 다음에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믿어서 거룩해지는 거예요. 단순히 노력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힘쓰고 애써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믿음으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함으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분의 은혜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믿음은 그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믿습니까? 믿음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를 믿었다. 스스로를 믿고 교만해져가지고 악을 행하게 됐다. 얘기는 뭐냐면 초점을 예수님을 바라봤던 사람이 자기를 바라본 게 된 거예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죄를 극복하게 됐어요. 그리고 거룩하게 됐어요. 변화되게 됐어요. 그래도 계속 예수님이 근원이기 때문에 계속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나중에는 예수님을 바라는 걸 멈추고 자기를 바라보는 거예요. 오, 내가 굉장히 거룩하네. 오, 내가 거룩한 사람이네. 오, 이렇게 죄를 이길 수가 있네. 이렇게 거룩한, 와, 내가 사랑이 굉장히 많구나. 내가 사랑이 굉장히 많구나. 와, 내가 굉장히 겸손하구나. 와, 내가 대단한 계시의 사람이구나. 내가 대단한 능력의 사람이구나. 내가 대단한 기도의 사람이구나. 예수님을 바라본 데서 자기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원이신 예수님을 바라본 데서 은혜로 말미암아 형성된 자기 속에 있는 걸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타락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그게 살아있는 메시지예요. 눈에 보이는 메시지예요. 베드로가 바다에서 물 위를 걷다가 예수님을 딱 바라보고 걸을 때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나는 거예요. 뭐 믿음뿐만 아니라 사랑뿐만 아니라 계시뿐만 아니라 능력뿐만 아니라 거룩뿐만 아니라 뭐 물 위를 걷는 것도 다 예수님께로 말미암아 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다 예수님께로 말미암아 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걸었어요. 걷다가 뭐예요? 딴 걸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눈을 띄고 딴 걸 바라보는 거예요. 풍랑을 바라보니까 빠지잖아요. 여러분, 자기를 바라보는 거나 풍랑을 바라보는 거나 뭐가 틀려요? 풍랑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자기를 바라보는 거로 바로 연결되잖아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그분이 오라 그랬으니까, 그분이 오라 그랬으니까 그분이 책임지겠지, 그분이 역사하겠지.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풍랑을 바라보는데 딱 보니까 나는 바다를 못 걷는데. 벌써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로 딱 가버리잖아요. 나는 바다를 못 걷는데 사람이 어떻게 물 위를 걸어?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막 파도치는 무서운 바다 위를 걸어갈 수가 있어? 여러분, 이걸 반드시 아셔야 돼요. 타락은 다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사탄이 갑자기 음란해져서 타락한 게 아니고요. 갑자기 탐심이 들어서 타락한 게 아니고요. 갑자기 막 남이 미워지고 막 살기가 등등해서 타락한 게 아니라고. 막 사탄이 갑자기 막 게을러져서 타락한 게 아니라고. 사탄이 교만해져서 타락한 거예요. 믿습니까? 원래 예배자잖아요, 사탄은. 보좌에서 예배자잖아요. 찬양 리더잖아요. 찬양 예배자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스랍천사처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자기가 없잖아요. 나는 스랍천사다. 나는 천사다. 나는 스랍천사다. <laughs> 나는 거룩하다. 나도 죄 한 번도 안 졌다. 자기가 없잖아요. 스랍천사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게 뭐예요? 내가 아니고 초점이 하나님이잖아요. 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얘기잖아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가 뭐예요? 생각해봐도 그분은 거룩하고, 또 생각해봐도 그분은 엄청나게 거룩하고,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분은 억시로 거룩하시고. 믿습니까? 계속해서 이 스랍천사의 생각은 하나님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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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더 깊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찬양이라고요. 그게 찬양이고 경배라고요. 믿습니까?
그게 찬양이고 경배예요. 여러분, 마귀가 원래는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마귀는 자기를 생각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존재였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묵상하는 존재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존재고, 그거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존재였다고. 근데 마귀 속에 탐심이 들어간 게 아니고, 마귀 속에 음란이 들어간 게 아니고, 마귀 속에 미움이나 게으름이 들어간 게 아니고, 그 마귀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걸 멈춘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걸 멈추고 이 마귀가 자기를 바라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여러분 이사야서에 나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마귀에 대해서 이 큰 성은 내가 그러잖아요. 내가 하늘 높이 올라서 비길이라. 이제는 나를 생각하잖아요. 그게 여러분 타락의 미끄럼틀이라고요. 모든 타락은요, 교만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든 회개는요, 겸손 때문에 일어납니다. 모든 믿음은요, 겸손 때문에 일어납니다. 모든 거룩은요, 겸손 때문에 일어납니다. 모든 사랑은 겸손 때문에 일어납니다. 모든 말씀에 관한 이해, 모든 신령한 계시와 예언, 모든 기적과 능력, 이건 다 근본을 파고 들어가면요, 겸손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제대로 된 거는 다 겸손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모든 타락, 모든 미혹, 속임수, 잘못된 계시, 잘못된 판단, 오해, 편견, 이게 다 교만해서 일어나는 거예요.